안녕하세요. 봄이라고는 하지만 아직도 아침 날씨가 쌀쌀하죠. 감기 조심하시고 또 옷도 좀 여별로 또 챙겨서 갖고 다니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너무 춥더라고요. 아침에 출근하는데. 자, 건강들 조심하시고 자, 오늘 하루 힘차게 또 열심히 살아봅시다. 자, 오늘 판매 영상 들어가겠습니다. 자, 팔 번, 공팔 번 퀸즈마리아. 이게 매니아분이 갖고 계시던 거라 굉장히 사이즈가 큽니다. 보시면은 꽃대도 올라와서 치고 또 아이들도 하나, 둘, 셋, 넷, 아이들도 요 아이 빼고 아이들도 한 네 명 있습니다. 아, 참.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되네요. 자, 굉장히 큰 아이예요. 사이즈도 이렇게, 자, 높이도 보시면 육 점 오, 칠 센티미터, 육 점 오 정도 나옵니다. 굉장히 크죠? 자, 그에 비해 옆에 아이 볼까요? 공구 번인데요. 이 아이도 퀸즈마리아예요. 보시면은 작은 아이인데 사이즈를 보여드릴까? 사이즈 얘 육 점 오 나오죠? 이 아이가 이렇게 지금 제가 이렇게 만져서 여기가 보시면 이렇게 됐죠. 이 아이가 지금은 하얗게 분이 앉는 상태예요. 그래서 지금 이렇게 뿌옇게 보이는데 금은 잘 들어왔어요. 보시면 금은 잘 들어온 아이입니다. 자, 구 번 퀸즈마리아 삼만 원입니다. 자, 다음 십 번 아이입니다. 로라클론이라는 아이인데요. 자, 보시면 이렇게 금은 제대로 들어온 아이입니다. 잘 들어왔죠? 녹도 펄감도 예쁘고 또 이런 저 일반 킵에서 기른 아이다 보니 <clears throat> 이게 붉은 빛이 더 예쁘죠? 천천히 보시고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 나옵니다. 여러분 천천히 구경하시고 이렇게 높이도 한번 보시고 십 번 로라클론 사만 원입니다. 십일 번 엘크원 철화예요. 얘는 입장 보시면 동글동글하죠? 큼직큼직하고 그리고 속에 아이 보면 또 뾰족뾰족뾰족 많이 나오고 있죠? 금도 예쁘고 녹도 예쁜데 또 그 모양이라든지 이런 게 참 예쁘죠? 탱글탱글합니다. 아, 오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. 아이 금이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쭉 보세요. 자, 엘크원 이십만 원입니다. 다음 아이 십이 번 에이스예요. 이렇게 보시면 층수가 굉장하죠? 아, 이렇게 보시고 안에는 참 이렇게 이쁠 수가 있나요? 좀 한번 보세요. 쭉 보시고 아이가 어떤 아이인가도 한번 보시고. 자, 사이즈 보여드릴게요. 사이즈는 육 센티미터 나옵니다, 여러분. 자, 보시고 십이 번 에이스 이백오십만 원입니다. 자, 다음 아이 몰게인이죠. 자, 쭉 보시고 색감이 통통하니 좀 포스가 있죠. 금은 최상이고요. 이렇게 보시면 사이즈 육 점 오 나옵니다. 이렇게 보시고 자, 예쁜 아이 찬찬히 보시라고 제가 찬찬히 가겠습니다. 자, 십삼 번 몰게인 사백이십만 원입니다. 십사 번 이 아이는 설백이에요. 이렇게 보시면 안에 녹이 잘 들었습니다. 한쪽이 쏠렸다 생각하시지만 안에 보시면 또 상황이 또 그렇지도 않죠. 아, 이 설백이는 사이즈가 사 센티미터 반 나옵니다. 십삼 번 설백이 사십오만 원입니다. 오늘 이 아이가 마지막이고요. 자, 십육 번 와이즈 B타입이에요. 이 아이는 잎꽂이를 하였는데 제가 이렇게 밑에 보시면 이렇게 치워드려야 되나? 이렇게 치워드려야 되나? 자, 이렇게 보시면 요 안에 아이가 또 하나 있어요. 와이즈 마리아 이십오만 원입니다. 이렇게 찬찬히 보셔요. 손톱끝이 너무 예쁘죠? 자, B타입 이십오만 원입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아, 토요일 일요일은 여러분 저도 농사도 져야 되고 좀 쉬어야 돼서 토요일 일요일은 영상이 없습니다. 참고하시고 또 왜 안 올리냐고 걱정하지 마시고, 아, 오늘은 불금이죠. 여행도 다니시고 또 취미도 하시고 토요일 일요일은 그렇게 지내시면 자, 풍성한 주말이 되겠죠. 네, 월요일날 뵐게요.